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매우 중요한 성경 구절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의 핵심 교리라고 할 수 있는 구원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곧 구원은 은혜와 믿음으로 받는 것이며 때문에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는 이 선물로 인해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첫째, 구원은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은혜라는 단어는 다른 말로 바꾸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라는 본문 말씀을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라고 문장을 바꾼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다시 말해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십자가 구속 사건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 놀라운 은혜, 그 은혜에 감사, 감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둘째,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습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힘, 능력과 지식, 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그것을 믿을 때 구원을 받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수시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데 사탄 마귀는 다른 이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계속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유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으며 구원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어 십자가 대속 죽음과 부활 승리를 알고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 그 선물을 누리며 감사, 감격하며 살게 하소서. 믿음의 주요 참된 은혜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